2014년도에 발달장애인법이 제정되었습니다. 발달장애인법이 제정되면 한국 사회에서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들이 더 이상 죽지 않고 함께 살 수 있을 거라 기대했습니다. 2014년도에 제정된 이후에 2018년도까지 매년 보건복지부는 발달장애 관련 예산을 매년 줄여갔습니다. 2018년도에 3,000명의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들이 청와대까지 삼보일배로 행진하면서 울분을 토해냈습니다. 2018년 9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발달장애인 생애 주기별 종합지원 대책을 발표하시면서 눈물을 글썽거렸습니다. 또한 본인의 임기 내에 2018년 9월 달에 발표한 이 지원 대책을 보다 확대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 우리는 이제 받아내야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차별받지 않고 당당하게 지역사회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발달장애인 역시 지역사회에서 당당하게 한 인간으로 기본적인 권리를 받으면서 기본적인 생활을 받으면서 지역사회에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부모들이 없는 세상에 우리 당사자들이 당당하게 비장애인들과 함께 이 지역에서 시설이 아닌 지역에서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힘든 요구사항도 아닙니다. 가족이 부모가 형제자매가 아닌 기본적인 권리를 국가가 책임지는 구조입니다. 낮 시간에 대한 서비스, 주거의 서비스, 소득보장, 각종 의료 서비스, 중증장애인의 여러 가지 소모품 지원, 이런 것들은 국가의 책무로 반드시 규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부 이제 1년 남았습니다. 1년 안에 다시 한 번 더 완전한 국가 책임제 실현 선포를 요구합니다.
Do you hear the people sing, singing the song of angry men? It's the music of people who belong to slave again. When the beating of your heart echoes the beating of a drum, There is a light for how to start when tomorrow comes.
장애인과 그 가족의 피로 물들은 발달장애인 생애주기별 종합대책, 이제는 정부가 답할 차례다.
정부는 발달장애인 생애주기별 종합대책 발표 후 민간협의체를 구성하여 종합대책을 수정, 보완하겠다고 하였지만 3년이 지난 오늘까지 민간협의체는 구성조차 하고 있지 않으며 지원 서비스 내용보다는 지원 대상자 숫자에만 광적으로 집착하여 발달장애인 생애주기별 종합대책을 한낱 종이조각으로 전락시키고 말았다.
지난해 3월과 6월에는 발달장애 자녀를 둔 부모가 소중한 자녀의 생을 빼앗고 자신의 생조차 포기하였다. 그리고 지난해 8월, 9월, 10월 발달장애인이 추락사하였으며, 그리고 올해 2월 발달장애 자녀를 둔 부모가 소중한 자녀를 홀로 남겨두고 자살하였으며, 지난 3월에는 실종된 발달장애인이 90일 만에 주검으로 발견되었다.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다. 반복되는 발달장애인의 그 가족의 죽음, 그리고 반복되는 피맺힌 발달장애를 둔 부모들의 투쟁. 6년 전 그리고 3년 전 우리는 거리로 나섰다. 그리고 오늘 또 거리로 나선다. 이제 피로 물들은 우리의 반복된 역사의 사슬을 끊어야 한다. 발달장애인의 생존권이 보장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거리에서 투쟁할 것이다.
한번 가야 돼요. 일지랑 다 확인해야 마무리가 안 됐어.